세 실수 A, B, C에 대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고 A, B, C가 마이너스 오일 때, 자, 이거의 값을 구하래. 자, 그러면 얘는 자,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C가 될 거고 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C 플러스 A는 뭐가 돼? 마이너스 B가 되겠지. 그럼 대입하면 얘는 마이너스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마이너스 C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이렇게 정리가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얘는 음, 그럼 얘는 좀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에 자, 이렇게 되지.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비 씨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되지. 근데 얘가 영이니까 얘가 영이잖아. 그래서 뭐야? 얘가 영이야. 그래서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이 뭐하고 같아? 삼 에이 비 씨하고 같지. 그래서 얘는 뭐하고 같냐면 마이너스 삼 에이 비 씨하고 같아. 그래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가 돼서 답은 뭐가 된다? 십오가 된다.